네, 저희 부동산 세션도 많은 분들께서 정말 알찬 강의였다 이렇게 여러 가지 말씀을 지금 올려주고 계시거든요. 예, 여러분들께서 질문창에다 올려주신 그런 내용들 바탕으로 해서 지금부터 Q&A 시간 빠르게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두 분께도 역시 OX 퀴즈를 먼저 드릴게요. 사전에 저희가 질문을 전혀 안 나눠드렸었잖아요. 그러니까 생각을 딱 해보시고 빠른 판단하에 답을 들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두 분께도 질문 5가지를 드려볼 텐데요. 자, 우선 첫 번째 질문입니다. 집값은 올해 계속 상승 추세로 갈 것이다. 자, 하나, 둘, 셋. 네, 두 분 다 O라고 해주셨어요. 지금 대표님께서는 표정이 마음에는 안 드시는 것 같은데 어쨌든 상승 계속 할 것이다 이렇게 보시는 것 같고요. 자, 이제 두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3기 신도시 사전 청약은 여건이 되면 신청한다. 하나, 둘, 셋. 네. 이것도 역시 두 분 마음을 맞춰서 O라고 대답해 주셨습니다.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세 번째 질문 넘어가 보겠습니다. 시세가 같다면 노도강 등 이 서울 외곽 나홀로 아파트가, 이 서울 외곽의 나홀로 아파트가 인천 경기도 대단지 아파트보다 낫다. 네, 하나, 둘, 셋. 두 분 다 X를 해주셨어요. 네, 시세가 같다면 인천 경기도 대단지 아파트보다 서울 외곽 그 나홀로 아파트가 더 낫다고 생각하시진 않는 거 맞으시죠? 네. 자, 이제 네 번째 질문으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자, 금리 인상이 예상되고 대출도 조여오고 있지만 무주택자는 지금이라도 집을 사야 한다. 하나, 둘, 셋. 대표님 이거는 <laughs> 무슨 답이신가요?
그 개개인이 가진 그게 달라서 지금 영끌이라고 하는 것이 작년에는 굉장히 장려를 했었는데요.
네. 아, 네네.
올해는 개인 사정에 따라서 영끌은 금리 인상이 조금 있어서요.
아,
조금 사정을 봐야 되기 때문에 세모.
네네.
예. 네.
알겠습니다. 자, 우리 김재경, 알겠습니다.
작년 같으면 이렇게.
김재경 선생님께서는 O라고 해주셨고요. 자, 이제 마지막 질문입니다. 내년엔 대선이 부동산 시장에 영향을 줄 것이다. 네, 하나, 둘, 셋. 네, 두 분 다 O라고 대답해 주셨네요. 앞서서 주식 관련해서는 전문가분들께서 뭐 대선 자체는 크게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다 이렇게 해주셨는데 두 분은 그래도 부동산 시장에는 정책들로 인해서 아무래도 이제 영향을 미칠 것이다 이렇게 답해 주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짧게 이제 부동산 현재 시장에 있어서 이슈들을 이렇게 OX 퀴즈로 한번 맞춰봤고요. 두 분께 지금 현재 올라온 질문들을 몇 가지 좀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선 이주현 대표님께 드려볼게요.
네, 역시 학군과 관련된 질문이 올라와 있는데요. 학군과 교통 중에서 무엇을 더 우선순위로 두고 집을 사야 할까요? 빌라는 지금 투자하기 어떤지 알고 싶습니다라고 올려주셨어요.
질문 하나에 모든 걸 다 담으셨는데요.
<laughs> 욕심이 많으신 분인 것 같아요.
<laughs> 예.
네.
생애 주기에 따라서 신혼부부나 첫주택 투자용이라면 당연히 교통이 더 우월하고요. 직주 근접에 의해서 이게 더 수요가 많거든요. 이제 생애 주기상 이제 아이가 있고 갈아타야 되고 또 30평형을 주 투자 종목으로 하신다라고 하면 학군이 좋습니다.
예, 네.
그리고 빌라 투자 같은 경우는요. 어떤 빌라냐에 따라서 다릅니다.
아, 네.
예, 썩은 빌라라서 개발 가치가 있느냐 없느냐 요거만 보시면 되고요.
<laughs>
그건 김제경 소장님이 전문이십니다.
네. 아, 네, 알겠습니다. 이렇게 토스를 또 자연스럽게 해주셨는데, 네, 더 구체적인 궁금증은 또 질문 올려주시면 두 분께서 아마 또 해결해 주실 거예요.
네. 예.
자, 두 번째 질문 드려보겠습니다. 현재 미사 신도시 아파트 분양을 받아서 6년차 거주 중이라고 하시네요.
예.
자녀들도 많이 크고 집값이 많이 오른 상태인데요. 한번 갈아탄 게 좋을까요? 아니면 계속 있는 게 좋을까요? 라고 해주셨어요.
오늘 세션에서 계속 말씀드렸던 부분인데요. 지금 이런 분들이 고민이 많으세요. 집값은 2배 이상 상승을 하신 상태이고 한번 비과세를 하셔야 된다는 것도 알고 있으세요. 그리고 상급지로 가고 싶은 욕망도 있으시고 가장 큰 문제는 15억 대출 초과가 막혀 있기 때문에 미사주택을 처분하시고 옮겨가실 주택을 실거주로 가실 수는 없기 때문에 오늘 세미나에서 나왔던 대로 실거주를 약간 좀 미뤄두시고 투자용으로 이제 뭐 재건축, 재개발 아니면 이제 갭 투자라도 사두는 거죠. 상급지에 대출이 풀릴 때까지 이런 유예를 하실지 아니면 같은 동네에서 평형이라도 갈아타실지 고민을 좀 해보셔야 할 단계입니다.
네네. 네. 아.
비과세는 반드시 받으시는 게 좋습니다.
예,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이렇게 해서 또 대표님과 궁금증 해결해 봤고요. 이번에는 김제경 소장님께 질문 좀 드려볼게요. 직장 문제로 서울의 아파트 전세를 주고 평택 이 지방 쪽에 내려와서 월세를 살고 있습니다. 이분 사연이 좀 길어요. 잘 들어보세요. 아직 미혼입니다. 평택 전세가 또 월세가 너무 오르고 여기서 계속 일 때문에 살게 될 것 같아서 아파트를 구입하려고 하는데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 게 좋을까요? 신축 분양 불가능하겠죠? 이런 질문도 같이 붙여주셨네요. 네.
아, 지금 목소리 나오나요?
네네, 잘 나오고 있습니다.
네.
네.
일단은 기본적으로 질문이 좀 막연하긴 한데 일단은 예산이 어떻게 되냐에 따라서 조금 다르고 그리고 청약은 불가능할까요?
네.
라고 물어보긴 했는데 솔직히 말해서 쉽지 않죠. 지금 가점이 어느 정도 되지 않는다.
네네.
그러고 지금 평택에 따로 내려와가지고 지금 일 때문에 내려와 있는 것 같은데 그러면 솔직히 청약 뭐 이렇게 너무 기다리기보다는 또 너무 희망 고문 당하기보다는 내 예산에 맞춰서 움직이는 게 좋을 것 같고요.
네. 네.
그러고 여기서도 어떤 식으로 마련해야 되는가, 여기서는 사실 오늘 제가 말했었던 강연 주제에 이거를 보셨었으면 오히려 답은 나와 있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네네. 네네.
아파트 단지 선택하려 했었을 때 그냥 묻지마식으로 아무거나 다 사면 되는 건 아니고 어떤 식으로 지역적으로 들어가고 세대수, 아파트라 해서 다 똑같은 건 아니니까 그런 부분을 참고해서 들어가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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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앞서서 이제 조건들을 쭉 나열해 주셨잖아요.
네.
그거를 잘 기억해 두셨다가 적용을 시키면 그게 또 굉장히 꿀팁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다음 질문인데요. 조정지역 1주택자입니다. 여기서 3억 미만으로 더 투자할 수 있는 포지션은 어떻게 취해야 할까요? 라고 해주셨어요.
이게 진짜 <laughs> 어려운 질문.
네.
이게 진짜 어려운 질문 같은데, 제가 앞서서도 말했었던 게 그냥 다주택자 되면 안 된다라는 이야기 해드렸었어요.
<laughs> 네. 네.
왜냐면 세금들이 답이 없거든요. 내가 뭐 취득세 8.4 감당하겠습니다 하면서 그렇게 지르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요. 취득세는 비용 인정으로 그냥 털어버리지 뭐 이렇게 가는 사람들이 있는데, 그렇게 가도 내가 지금 종부세도 그렇고 나중에 팔았을 때 양도세도 피할 수가 있는가, 이게 좀 핵심인 건데, 그러면 저는 항상 얘기하는 것 중 하나가 세금을 피할 수 있는 주택을 가라는 이야기를 해요.
네.
예를 들어 재개발 지역에도 주택수 안 들어가는 도로나 통상가 뭐 이런 특수 물건들도 존재할 수 있고요. 혹은 입주권 투자도 있죠. 왜냐하면 멸실되면 종부세 안 나가고 취득세도 4.6%고 그리고 일반 과세로 팔 수 있고 그런 부분들이 있으니까 세금을 고려한 투자를 하라고 많이 얘기하는데, 문제는 이 가격선이 3억으로 물어봤잖아요. 그것도 3억대도 아니고 3억 이하로 물어봤는데, 우리가 수도권에서 예를 들어 3억 되면 그래도 뭐 남양주의 덕소뉴타운이라든지 이렇게도 갈 수 있고, 뭐 인천도 관리처분 인가 났지만 잘 찾아보면 있어요, 아직.
네네. 네. 3억 미만. 네네. 네. 네. 네네.
근데 3억 미만은 조금 쉽지가 않다라는 거고, 그러면 이거는 나는 포기해야 되나요?
아, 그렇군요.
라고 할 수 있는데, 아까 얘기했었던 내용 중에서 저도 앞전에 세금 세팅하는 것 중에서 한 가지 기억하라 했던 것 중 하나가 바로 자녀 증여였거든요.
네네. 아, 네네.
그러면 내가 진짜 그냥 묻지마식으로 다주택자 되면 세금이 다 꼬여요.
네.
근데 진짜 자녀한테 해줘서 종부세 피할 수 있고 소득세 피할 수 있고, 뭐 양도세는 뭐 어차피 여러분 그냥 다주택 준거 맞을 것도 생각하고서 버티려고 했었으면 언젠가 자녀가 성인이 돼서 독립세주 돼서 1세대 1주택을 맞출 수 있다.
네. 네. 네.
차라리 그렇게 가는 게 좋지 않을까 보고 있습니다.
네.